맨 처음에 시작할 때 출사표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유선한테 편지를 보내는 거죠. 우리 여태까지 준비했던 거 위나라 정벌하고 해보겠다. 출사표를 던지고 일 차 북벌을 하게 됩니다. 이 기산 가는 길목에 이제 가정이라는 요충지가 있는데 자기가 엄청 아끼던 마속이라는 자기 친구 아들이거든요. 이 가정으로 갈 때 선발대 역할을 맡기게 되죠. 마속한테. 우리 본대가 올 때까지 그 길만 지키고 있어. 그러면 우리가 본대가 가정에서 합류해서 그 다음에 한 번에 가가지고 중원 이번에 제패할 거야. 마속이 가보니까 그냥 허허벌판에 아무것도 없고 뭐 싸우고 있는 전장도 아니고 이거 지키라고 하는 거 맞아? 싸워가지고 전공 세우고 싶은데 이거 지키는 것만으로 이번 전투에서 이기게 되면은 제대로 인정받는 거 맞아 하면서 진치라고 했던 포인트에서 안 지키고 산 위에다 진치고 이런 식으로 헛짓을 하거든요. 얘네들이 싸우러 올라오면은 자기, 자기 의도대로 되는데 싸우러 안 올라오고 주변 둘러싼 다음에 이 위로 물자 못 올라가게만 막는 거예요. 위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내려오면 내려오는 거 방어, 방어만 하면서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이 구해주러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마속 한 명 겨우 살아나오고 가정은 뺏기고 마속을 죽여요. 읍참마속이라는 말이 있는데 눈물을 참고 마속을 죽인다는 얘기거든요. 그 상징적인 일을 한 게 일 차 북벌입니다. 제갈량의 가치관이에요, 그게. 국력 대 국력 싸움이니까 국력도 최대한 키우고 여기서 큰 실수하지 않고 정면 대결한다 마인드로 해서 결국 사 차 북벌에서는 굉장히 잘하긴 하거든요. 거의 다 이기고. 근데 그때 사마의가 계책을 써가지고 청나라 주인 누구야? 바보 유선. 이거 제갈량이 사실은 이렇게 다 통일하고 나면은 너한테 안 돌아갈 거다. 이거 배신하려고 지금 힘 모으고 있는 거다라고 해가지고 유선이 얼토당토않게 잘 이기고 있는 제갈량 돌아오라 그래요. 제갈량이 바로 돌아와요. 제갈량이 결국에는 이제 굉장히 위독하다는 거를 알고 난 여기 전투에 와가지고도 돌아갈 힘도 없이 거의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, 그래서 기도를 하죠. 내가 칠 일 동안 잠자지 않고 먹지 않고 큰 촛불 앞에서 빌어서 그 촛불이 칠 일 동안만 안 꺼지면 나는 다시 한번 몇 년의 삶을 살 수가 있다. 이걸 믿고 주술을 시작하는데 그냥 시간 끌기 전략이니까 뭘 절대로 먼저 쳐들어오거나 뭐 기습하거나 절대 안 해요. 근데 그 칠 일 중에서 육 일이 지나고 이제 하루만 더 기도를 하면 될 때 그때 쳐들어와요. 그래서 위연이 어, 큰일 났습니다. 위나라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충상 들어가요. 들어가다가 발로 촛불 차가지고 촛불 꺼지고 제갈량이 아, 어쩔 수 없다. 이거 이것만 됐으면 됐는데 이거 뭐 하늘의 뜻이구나. 그렇게 담담하게 받아들이죠. 그래서 제갈량은 싸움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나 죽고 나서 나머지 애들 잘 돌아가라. 사마의는 계속 천문을 봐요. 근데 제갈량 별이 계속 떨어지려고 하는데 육 일 기도하는 동안에 이거 진짜 벌써 떨어졌어야 되는데 계속 떨어지려고 하면은 다시 붙고 떨어지려고 하면 다시 붙고 이런 걸 보고 뭔가 이상한데 하면서 한번 쳐들어가 본 거거든요. 그런 다음에 제갈량 별이 그 다음에 떨어지니까 아, 제갈량 이거 죽었구나 하면서 전면 공격을 그때 이제 진행을 하게 되죠. 제갈량도 알죠. 자기 죽으면 사마의가 전면 공격할 거, 우리 있는 애들이 한 명도 못 살아 돌아갈 거, 아무도 사마의에 대항할 수 있는 애는 없으니까. 제갈량이 자기 얼굴하고 똑같은 인형을 먼저 만들어 놨다가 그 인형을 밀고 천천히 그 사마의 앞으로 너 원래 올 거 알고 있었다는 듯이 사마의가 제갈량 보자마자 바로 도망가요. 촉나라는 안전하게 퇴각은 하게 되죠. 그래서 사마의가 아, 나는 죽은 제갈량조차도 이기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대망의 북벌은 다 끝나게 되고, 제일 마무리가 되는 이 북벌을 다뤄봤는데요. 이 삼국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나 삼국지를 잘 아시는 분들도 모두 재밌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삼국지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